긍정에너지를 함께하는 책 읽는 예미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실은 어제 제가 약 20분이 넘는 동영상을 촬영을 했었는데요. 목소리가 하나도 <laughs> 녹음이 되지가 않아서 다시 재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은 종종 꽤 있는데요. 어제도 좀 허망했는데 우주에 제 영상이 기록됐다고 생각하니 그 마음이 조금 덜 힘들었어요. <laughs> 네, 오늘 소개해볼 책은 엄남미 작가님의 미라클 맵입니다. 이 책은 루이스 헤이를 번역하신 엄남미 작가님이 이 책을 쓰셨어요. 그래서 저희 북튜버 방에 얼마 전에 들어오셔서 기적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저희가 111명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 저희 전원에게 이 책을 선물해 주시기로 했었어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신청한 사람들한테 이 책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이 책을 흔쾌하게 선물해 주시면서 아, 나는 다 이뤘다. 내가 원하는 바는 다 이뤄서 이렇게 나는 선물을 주고 싶다. 이렇게 해서 그냥 흔쾌히 신청해 주는 모든 사람에게 이 책을 주시겠다고 하셨었는데요. 111명 중에 절반이 되지 않는 분이 신청을 하셔가지고 이 책을 약속하신 대로 다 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감사하게 이 책을 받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손수 사인까지 직접 해서 이렇게 주셨어요. 너무 감동적이지 않나요? 네, 정말 선물 같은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미라클맵. 미라클 맵에서 맵은 그 지도할 때 맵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의 지도, 내 꿈의 지도, 꿈을 이뤄주는 마법의 도구 미라클 맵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사람들은 꿈이 절실할 때 간절하게 기도한다. 소원을 이루어주는 마법의 도구가 있다고 가정하자. 그 도구를 모든 집단이 사용하여 한 가지 소원을 향해서 어떠한 부정적인 생각이 없이 믿는다면 반드시 이루어진다.
소원은 간절히 소원을 이루어진다는 믿음이 있어야 이룰 수 있는데 현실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 믿음을 유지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기 때문이죠. 꿈은 만져지지도 않지만 실제로 이룰 수 있는 도구가 존재하는데요. 이 책에서는 그 마법의 도구를 미라클 맵이라고 부릅니다. 알라딘의 요술 램프의 지니는 반드시 있습니다. 요술 램프를 문지르면 지니가 나와서 주인님의 소원의 명령을 실행시키는데요. 요술 램프가 바로 미라클 맵입니다. 이 얘기를 듣고 아, 무슨 이런 황당한 얘기가 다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마음속에도 분명히 미라클 맵이 있는데요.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는 어떠한 꿈이라도 이루어질 수 있는 마법의 도구가 존재한다고 해요. 엄남미 작가님은 수많은 꿈을 모두 이루었기에 증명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은 엄남미 작가님만의 말씀이 아니라 성공학의 모든 거장들이 말하는 것도 이 미라클 맵에 있다는 거를 연구하면서 알아내셨다고 해요. 이 책에서는 왜 미라클 맵이 꿈을 이루게 하고 어떻게 하면 더 빨리 꿈을 이룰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한 신뢰와 과학적인 근거를 제시하는데요. 기존에 아무리 자기 개발서를 읽고 실천을 해봐도 이루어지지 않았던 이유는 바로 이 미라클 맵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해요. 꿈을 이뤄주는 기적지도를 만들지 않으면 꿈을 이루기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아무리 노력을 해도 되게 먼 길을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라클 맵이라는 마법의 도구를 사용해서 꿈을 이루어 봅시다. 모든 꿈을 엄남미 작가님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 오셨다고 하는데요. 미라클 맵을 가지고 가슴속에 한번 입력을 하면 거의 모든 이미지가 다 실현된다고 해요. 그 힘을 믿을 수 있는 힘, 그걸 이 미라클 맵을 만들면 이렇게 시각적으로 떠오르면서 확신이 든다고 합니다. 매일 시각화를 하는 강력한 도구인 미라클 맵. 미라클 맵을 매일 보면서 더 큰 꿈을 그리고 업데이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미라클맵의 연구 결과는 엄남미 작가님이 직접 얻은 수년간의 연구와 자기 투자, 자기 개발, 수많은 역경 속에서 탄생한 것이고요. 이 미라클맵을 만들면서 셀 수 없는 기적과 풍요로움을 얻으셨다고 해요. 평생 꿈을 이루는데 힘이 들어가는 노동이 필요하거나 숨차게 발로 뛰는 것이 필요한 게 아니다. 그저 만들고 바라보고 좋은 느낌을 느끼는 게 전부이다. 이렇게 하면 꿈을 이루는데 시간이나 재산, 돈을 절약할 수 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모든 것이 여러분은 될 수 있습니다. 생각은 현실이 됩니다. 생각은 물질입니다. 이미지는 굉장한 힘이 있는데요. 잠재의식은 모든 것을 다 가능하게 해줍니다. 여러분의 안에는 전지전능한 힘이 있는데요. 선명하고 구체적으로 꾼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말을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 끌어당김 법칙, 성공의 그런 어떤 메시지를 전해주는 책에서 많이 보셨을 것인데요. 책을 많이 읽고 실제로 생각하려고 했지만 상상이 잘 안 되고 해서 중도에 포기를 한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미라클 맵은 그럴 걱정이 없다고 해요. 만들면 만들수록 재밌고 즐겁게 하는 놀이 같아서 계속 만들게 되는 미라클 맵이 있습니다. 다른 책에서 말하는 추상적인 이야기들은 이미 성공한 사람들이 미라클 맵을 만들어서 꿈을 이룬 이야기이다. 과정을 보여주지 않고서 이미 다 이룬 이야기를 들으면 어떻게 꿈을 이룰지 방법을 모를 때가 많을 것인데요. 이 책은 그런 답답함을 호소하는 분들을 위한 책이고요. 그래서 이 책을 이렇게 뒤에 보시면 미라클 맵을 어떻게 자세히 만드는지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저 막연하게 아, 그냥 내가 마음만 먹으면 된다. 끌어당김 법칙 이런 걸 보면 아, 내가 원하면 다 이룰 수 있다. 적기만 하면 다 된다. 생생하게 그리면 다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을 조금 더 정확하게 어떻게 하면 내가 그거를 눈에 보이게 실현할 수 있는지, 눈에 보이는 자료로 만들 수 있는지 이 책을 통해서 아실 수가 있으십니다.
미라클 맵이란 무엇인가? 미라클 맵은 잠재의식을 움직이는 이미지를 말하는데요. 기적처럼 꿈이 이루어진 지도가 있다면 당신은 지금 그 지도를 사서 꼼꼼히 살펴볼 것입니다. 지도는 우리가 길을 헤맬 때 우리가 길을 정확하게 찾을 수 있도록 그 방향을 제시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미라클맵 역시 꿈의 기적 지도이고 현실에서 꿈을 잃고 사는 사람들에게 마음속 방향을 정확하게 제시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꿈으로 가는 길을 잃을 염려가 없는데요. 지금 당장 꿈의 기적 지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단순한 이미지 하나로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데요. 잠재의식은 이미지로 각인된다고 해요. 우리의 의식은 잠재의식이 무려 95% 이상이 되는데요. 빙산의 일각이라고 하죠. 빙산 아래에 잠재되어 있는 95%의 잠재의식을 끌어내면 어떠한 꿈도 이루어지는데요. 이 잠재의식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이미지를 활용하면은 아주 효과가 좋다고 해요. 미국의 심리학자이며 근대 심리학의 창시자로 일컬어지는 윌리엄 제임스는 세상을 움직이는 힘이 잠재의식의 이미지에 있다고 말했다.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이 조화롭고 평화롭게 작용하면 어떤 질병이나 부조화도 존재하지 않게 해준다. 생각을 바꾸고 세상을 움직일 정도로 꿈을 이루게 해주는 잠재의식에 생명을 주는 생각을 키우고 부정적인 이미지를 지우게 해주고요. 꿈의 기적 지도 작업을 계속하다 보면 과거의 안 좋은 이미지들이 모두 사라지는 경험을 하게 될 거라고 해요. 마치 보물이 있는 곳을 찾아가는 그런 항해처럼 꿈이 이루어진다. 잠재의식을 활용해 어떤 상태도 추측하지 말고 이미지가 이루어졌을 때만의 결과를 상상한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어떤 방해가 있어도 어린아이처럼 기적을 일으킨다는 신념을 유지하게 도와주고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속에 이미지가 생생하게 떠오르지 않는 경우 우선 미라클 맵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요. 내가 가지고 싶은 물건, 행복한 사진, 살고 싶은 집, 이러한 사진을 이미지로 붙이는 그런 작업을 통해서 우리는 생생하게 그냥 일반적으로 하는 상상과는 다르게 훨씬 강하고 생생하게 꿈꿀 수 있다고 해요. 예를 들면 약국을 운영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약국을 운영하고 있을 때를 상상하면서 그와 비슷한 이미지의 사진을 찾아서 지갑 속에 가지고 다니면 아주 효과가 좋고요. 병원에 약을 지으러 온 사람들을 위해 처방전을 준비하면서 웃고 있는 모습의 사진도 구했고, 그렇게 해서 약국을 개업하기 위해서 많은 돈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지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막연하게 나는 약국을 만들고 싶고 근데 돈이 너무 많이 필요한데 나는 돈이 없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럴 때는 또 돈에 관한 이미지를 출력을 해서 이미지 맵에다가 그렇게 또 부착을 하거나 지갑에 가지고 다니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이미 사진의 약국 속에서 일하고 있는 느낌을 생생하게 떠올릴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금방 내가 생각한 것보다도 훨씬 빠르게 내가 원하는 그 순간이 도착해 있다고 합니다. 어느 순간. 저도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생하게 제가 재활을 해서 침대에서 아파서 몇 년간 누워서 생활을 할 때 생생하게 건강한 내 두 다리로 아프지 않은 상태에서 아주 편안하게 이렇게 걷는 거를 항상 생각을 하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했어요. 그 결과 훨씬 빠르게 정말 다들 놀라셨거든요. 재활할 때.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결과가 눈에 보이게 확확 좋아지는지. 그렇게 해서 아주 저도 기적적으로 많이 건강이 좋아져서 이렇게 회사도 다니고 북튜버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거는 지갑에 이렇게 사진을 넣어 다니는 것도 나왔지만 또 다른 방식으로는 핸드폰 사진, 핸드폰에 넣어 다니는 것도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핸드폰에다가 아주, 아주 많은 사진을 넣어 다닙니다. 무려 제 핸드폰에는 5만 장 이상의 사진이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핸드폰을 보신 분들은 다들 아, 예민님의 핸드폰은 마치 보물상자 같아요 라는 말을 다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들이에요. 그렇게 해서 저는 이러한 이미지들을 수시로 자주 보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거, 제가 좋아하는 이미지, 풍요로운 이미지, 저를 기분 좋게 하는 이미지, 영감을 주는 이미지, 다양한 풍요와 번영, 긍정적인 그런 이미지들을 잔뜩 모아놓은 다음에 저의 주파수를 한껏 끌어올려주고 싶을 때 수시로 자주 이 사진들을 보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만 보는 게 아니라 또 여러 채팅방이 있는데요. 그 방에 저는 이러한 이미지들을 함께 나누고 이러한 에너지를 함께 나누고 공명하면서 훨씬 더 시너지 효과를 많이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정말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꿈을 이룬 게 많아요. 어느덧 와 있는 거예요. 어느덧. 내가 그리던 꿈이 현실 안에 생생하게, 생생하게 이렇게 내 삶 속에 스며있는 경우를 정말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이렇게 제가 오늘 한번 말씀드렸던 거를 해보시길 바래요. 여기에 나와 있는 거는 핸드폰 사진에다가 이렇게 넣어다니는 경우도 있지만 미라클 맵을 만들 때는 다양한 방법을 쓸 수도 있지만 이렇게 잡지책을 오려가지고 프린팅을 해가지고 출력을 해서 내 기적지도에 붙이거나 아니면 핸드폰 사진 아니면 컴퓨터 사진을 이렇게 출력을 해가지고 그걸 또 오려가지고 붙인 다음에 벽에 붙여놓거나 내가 수시로 자주 보는 장소에다가 놔두면 아주 나를 계속해서 좋은 주파수로 끌어당겨줄 수 있는 그러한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번에는 미라클 맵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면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더 긍정적으로 집중을 해서 만들 수 있는지 다양한 방법을 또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다양한 예시와 또 조금 더 자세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사랑합니다.